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어디에서? 바로 여기서 x가 0이 아니면서 0에 한없이 가까이 가는 그 근처에서 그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 지금 이 핑크색으로 쓴 이것들은 기호가 다 엉망진창이에요. 옳지 않은 기호입니다. 근데 우리 고교 과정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기호를 선택했고요. x가 0이 아니면서 0인 척하는 그 x는 0 근방에서 sin x는 x랑 같지는 사실은 않지만 굉장히 근사하다. 그런 걸 우리가 나중에 배우는 어려운 기호로는 물결. 그렇지. 이게 의미하는 건 세타가 0으로 가는 극한을 구할 땐 sin 세타 귀찮아. 무엇으로 바꾸면 돼? 세타로 바꾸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그걸 문제에 적용하면 sin 3세타 귀찮아. sin 3세타 대신에 3세타. sin을 그냥 없애버리면 된다라는 거죠. 다 없애볼까? 없애보자. 없애보자. 자, 그럼 이제 극한이 뭐가 되겠어요? 1 더하기 2 곱하기 3분의 4 이렇게 바뀌고요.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1 빼기 2 곱하기 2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2 곱하기 3분의 세타 제곱끼리 약분했으니까 1 요렇게만 남는 거예요. 자, 그럼 약분하면 얘를 약분하게 되면 4분의 1 이렇게 너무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해되셨어요? 그래서 선생님 앞에서 소개했었던 그 asymptotic method가 얘기하는 일반론은 무엇이냐면 조금 잘난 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imit <laughs> x가 어떤 a라는 값으로 갈 때 g의 x분의 fx가 어떠한 상수값 l을 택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 근방에서 x는 a 근방에서 fx는 l gx처럼 행동한다라는 거예요. 를 대입해서 위와 같이 극한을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 꿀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